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한일 정상회담에서 윤 대통령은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계승한다 했지만 기시다 총리는 역대 내각의 역사 인식을 계승한다고 했죠. 역대 내각엔 아베 내각도 포함되는데 아베는 식민지배 합법이고 위안부 강제동원은 없었다고 했지 않냐라는 지적에 대통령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본 사과 한 번 더 받는 게 어떤 의미가 있나. 그런데 일본 지지통신은 윤 대통령과 가까운 국민의힘 간부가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의 사죄라는 김대중 오부치 선언 내용을 기시다 총리가 직접 말을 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보도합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구걸했다가 거절당한 겁니다. 그래놓고는 사과 의미 없다고 거짓말로 자신들의 무능을 덮고 있는 거죠. 심지어 안보실 김태효 차장은 강제징용 해법에 일본이 깜짝 놀랐다고 말을 하는데 일본도 그대로 다 되진 않을 거라 생각했을 정도의 요구사항을 우리가 모두 받아들여서 일본이 놀랄 정도였다는 말, 말인데 이게 대한민국 국가안보실 책임자가 자랑할 거립니까? 일본의 기쁨이 자랑할 성과면 그게 어디 대한민국 안보실입니까? 일본 안보실이지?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방일 이틀째 일본 게이오 대학을 방문해 용기는 생명의 열쇠라는 일본 사상가 오카라, 오카쿠라 텐신의 발언을 인용하며 용기를 내자는 강연을 합니다. 그런데 오카쿠라 텐신은 단군이 일본 시조의 자손이고 조선은 원래 일본 영토라며 식민 지배를 주장했던 사람이죠. 하고 많은 일본인 중 하필이면 조선의 식민 지배를, 지배를 열렬히 찬성한 사람의 말을 한국 대통령이 인용하도록 강연 초안을 잡은 사람은 누군가요? 그리고 그 연설을 한 게이오 대학의 설립자 후쿠자와 유키치, 조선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탈화론을 주장하며 조선인은 스스로 문명화할 능력이 없는 미개한 백성으로 조선은 멸망하고 일본이 조선을 문명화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던 사람이죠. 하필이면 후쿠자와 유키자가 설립한 대학에서 강연을 하자고 일정은 잡은 그 사람은 또 누군가요? 대통령실에 누가 이러는 겁니까? 김어준의 의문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한일 관계는 한쪽이 더 얻으면 다른 쪽이 그만큼 더 잃는 제로섬의 관계가 아닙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 대통령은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했습니다. 박 대통령의 결단 덕분에 삼성, 현대, 엘지, 포스코와 같은 기업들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한국이 선제적으로 걸림돌을 제거해 나간다면 분명 일본도 호응해 올 것입니다.
한일 관계는 제로섬이 아니다. 강화도 조약은 뭐고 일본의 식민지배는 뭐며 대일 무역수지 적자는 뭡니까 그럼? 나라를 일본에 팔아 넘겼던 친일파들이 그렇게 주장했죠. 일본과 조선의 이익은 같다. 이런 주장은 말은 그럴듯한데 일본이 우리를 근대화시켜준 거라는 논리와 맥이 닿습니다. 윤 대통령 본인도 육십오 년 한일협정으로 삼성현대, 엘지, 포스코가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했다고 말하잖아요. 그 이전 일본이 사십 년 넘게 한반도의 인력과 자원을 수탈해 갔어요. 그에 대한 최소한의 배상인데 그 덕분에 우리 기업이 세계적인 기업이 됐다니요. 이런 사고방식이 바로 일본의 조선 식민지 근대화론에서 온 겁니다. 그러면서 일제 불법 강제 노동에 대한 청구권을 행사한 우리 국민을 걸림돌이라고 표현하죠. 이게 우리 대통령이 할 말입니까? 그렇게 일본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면 일본이 호응할 것이다. 우리가 일본에 잘해줬으니까 일본도 앞으로 우리한테 잘해주길 바란다. 그런 말이죠. 우리가 황국 신민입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방일 당시 일본 제일 야당 입헌 민주당 지도부와 만났는데 이들이 한일 관계 정상화를 위해 한국 야당을 설득하겠다는 말을 하자 이 말을 듣고 부끄러웠다고 합니다.
누구한테 부끄러웠느냐? 일본 정치인들에게. 왜 부끄러웠느냐? 일본은 국익 앞에서 여야 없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해서. 일본 야당도 총리 상대로 국회에서 매섭게 따집니다. 그런데 이번엔 왜 여야가 하나가 됐느냐? 윤 대통령의 선물이 일방적으로 일본에 유리하니까. 그래서 자기들끼리 일본의 완승이라고 말할 정도니까. 그러니 반대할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기시다 지지율은 올라가고 일본 국민들의 한일회담 긍정 평가가 육십 퍼센트가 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본에 일방적으로 유리한 선물을 주고 왔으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떨어지고 우리 국민들의 한일회담 부정평가는 육십 퍼센트가 넘는 겁니다. 일본 정상이 일본을 위해 할 일을 한국 대통령이 하고 온 겁니다. 그런데 왜 일본에 부끄러워합니까? 우리 국민들에게 부끄러워해야지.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헌법재판소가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소위 검수완박 입법 관련해 국민의힘이 국회의장을 상대로 낸 권한쟁의 청구에 대해 헌법과 국회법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기각했습니다. 또한 한동훈 장관이 검수완박으로 검사의 헌법상 권한을 침해했다며 낸 권한쟁의 청구에 대해서는 청구인 자격이 없다고 각하했는데, 헌법재판소는 수사소추권은 헌법상 검사 권한이 아닌 입법 사항이며 검사에게 독점적으로 부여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제 국회에서 입법으로 검찰 수사권을 축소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없애버릴 수도 있는 헌법적 근거가 마련된 겁니다. 한동훈 장관은 이 결정에 대해 공감하기 어렵다고 했는데 억울하면 언론에 떠들지 말고 판사 앞에서 이야기하라고 자기 입으로 안 그랬나요? 잘난 척하다가 오히려 검찰청이 수사권 없는 기소청이 될 길을 열어준 당사자가 된 한동훈 장관, 쌤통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